안녕하세요. 지금 이 사람 임수민입니다. 이상하고 특이한 날씨가 일상화되면서 기후위기를 제대로 체감하고 있는 요즘입니다. 환경을 지키고 탄소 배출을 줄이는 일에 개인들도 관심을 갖고 실천해야 할 텐데요. 제주특별자치도는 이천삼십오 년까지 탄소 중립 실현을 선언하고 다양한 친환경 정책을 실천 중입니다. 특히 제주도가 한국에서 최초로 그린 수소를 상용화하는 지역이라고 하는데요. 그린 수소란 무엇일까요? 그린 수소를 활용하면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제주특별자치도 오영훈 도지사 지금 만나봅니다. 제주특별자치도 오영훈 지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일단 이거 축하드려야 될 내용 같아요.
네.
제주도가 이천삼십오 년까지 탄소 중립 도시를 만들겠다 이렇게 선언을 하셨습니다.
네네, 네, 네.
와, 멋지긴 한데 이 탄소 없는 도시 과연 실현 가능할까요, 지금?
음. 어, 지금 당장은 뭐 탄소 제로로 가기는 쉽지 않지만 탄소 중립으로 가는 데는 크게 어려움이 없을 거라는 계산을 좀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탄소 배출을 그리고 탄소 흡수와 이제 제로가 되게끔 만들겠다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면 저희들이 한 육백만 톤 정도 지금 탄소 배출을 일 년에 해내고 있는데 이것을 어느 정도 자체 절감을 시키고 그다음에 그걸 대체할 수 있는 에너지원을 만들어내느냐의 싸움이거든요.
네, 네.
근데 저희도는 이미, 어, 오래전부터, 어, 풍력 그리고, 어, 태양광 발전을 이제 해왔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벌써 발전 설비로는 사십 퍼센트 이상 재생에너지 설비가 준비되어 있고 지금은 십구 점 이 퍼센트 재생에너지를 발전하고 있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미 이십 퍼센트 가까이 돼 있기 때문에 국가 목표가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이십 퍼센트가 목표인데 우리는 이제 거의 이천삼십 년 목표가 거의 다 달성한 거고 이제는 이제 좀 더 그 목표를, 어, 초과해서 달성하겠다라는 계획을 세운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정부 목표보다는 십오 년을 앞당겨서 하겠다는 거죠.
그러네요.
응?
앞서가고 있는데 탄소 중립과 탄소 제로는 좀 개념이 다른가요?
네. 아, 그렇죠. 탄소 제로는 아예 뭐 배출 자체를 제로화시키는 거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 어, 탄소 중립이라는 것은 배출과 흡수를, 어, 같게 만드는 거죠. 어, 그럼 양을 같게 하니까 이제 제로가 되는 것이고, 그래서 탄소 중립으로 지금 가고 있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요.
아. 네, 네.
어, 그렇게 된다면 재생에너지 발전 비율을 저희들은 칠십 퍼센트까지 확대하겠다는 겁니다.
지금 이십 퍼센트인데 칠십 퍼센트까지.
예, 예, 칠십 퍼센트까지. 예, 그리고, 어, 지금 재생에너지의 간헐성 문제라고 그래서 이게 일정하게 전기가 생산되는 게 아니잖아요. 바람이 잘 불 때도 있고 또 태양이 좋을 때도 있고 밤엔 또 안 되고 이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해소하기 위한 안정성을 확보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러기 위해서는, 어, 에너지 저장 장치가 필요합니다.
네. 그렇죠.
그러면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라든가 아니면, 어, 다른 저장 방식이 필요한데 그것을 우리는 그린 수소 생산에서 찾고 있는 겁니다.
네, 네. 네, 네.
예를 들어서 출력 제어 문제가 생겨서 전기가 남아돌 때 그 전기를 가지고, 어, 물을 분해하는 거죠. 에이치 투오를 에이치 투와 오로 분해해서 수소를 생산해내는 방식을 대한민국 최초로 제주도에서 국내 기술로 성공을 한 겁니다.
네.
이걸 가지고 지금 그린수소 버스를 운행하고 있거든요.
아. 네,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 재생에너지 발전 비율 칠십 퍼센트까지 하고 그 다음에 삼십 퍼센트는 안정적인 에너지 운용을 위해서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그린수소로 운용되어지는 발전소를 갖겠다는 목표를 갖고 있는 겁니다.
네. 지금 현재 제주도 탄소 배출량이 어느 정도나 되죠?
음, 지금 육백십팔만 톤으로, 연간 육백십팔만 톤으로 계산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면은 어떻게 청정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다른 지역보다 조금 나은 것 같고요. 우리나라 전국 평균의 영 점 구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저희도의 면적이 국토 대비 한 일 점 이 퍼센트 뭐 이렇게 되거든요.
네.
어, 그렇게 보면 어, 다른 지역보다는 조금 나은 거죠. 왜냐하면 한라산을 중심으로 해서 숲이 많이 조성되어 있기 때문에 어, 다른 지역에 비해서 또 산업이 발달되어 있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다른 지역보다는 나은 건데, 근데 여기도 이제 자동차로 인한 탄소 배출이라든가 또 관광객들이 어, 탄소 배출을 통해서 관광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네네.
그래서 그거 자체를 제어해 주기 위해서 또 제주도가 관광이 지속 가능하기 위해서는 탄소 배출을 최소화하는 노력이 필요한 것이고요.
그렇군요. 네.
그러기 위해서는 재생에너지 발전 비율을 높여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린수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정책이 필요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 제주도 탄소 배출량이 육백십팔만 톤인데 이제 얼마만큼 줄여야 되는 거예요?
네. 지금 자체적으로는 어, 한 대략 거기서 이십 퍼센트 정도를 어, 저감 에너지 저감, 저감 정책을 통해서 해소를 하려고 있는 것이고요.
네.
나머지 사백오십 톤 정도의 분량에 대해서 어, 재생에너지로 그거를 대체해 나가겠다는 계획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음.
예, 예, 예.
사백오십만 톤은.
네네.
그렇군요. 사실 말씀하셨지만은 사실 제주도 가보면은 이제 바닷가 쭉 따라서 풍력 발전기, 저는 맨 처음에 세워질 때 무슨 큰 바람개비인 줄 알았는데 지금은 굉장히 많아져서 어느 바닷가를 가든 볼 수가 있는 것 같고요.
네네. 네. <laughs> 네네. 네. 네네.
그렇죠. 그리고 뭐 태양광 에너지도 마찬가지고 아까 우리나라 전체 평균보다 굉장히 많은 수준의 지금 목표를 십오 년 앞당겨서 달성하고 있다고 하셨는데, 이 재생에너지 발전이 지금 어느 정도 지금 제주도 전기에 도움을 주고 있는 거죠?
음. 네네. 지금은 어, 전체 에너지원의 대략 이십 퍼센트를 이제 사용하고 있는 것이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어, 육지부와 제주도를 연결하는 해저 연계선이 있습니다.
네.
그 해저 연계선에 의해서 일정 정도 도움을 받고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어, 화력발전소라고 할 수 있죠. 어, 제주도는 세 군데가 있어요.
네.
삼양 화력발전소와 한림, 그리고, 어, 화순 화력발전소. 이 세 군데의 화력발전소에서, 어, 전기를, 어, 생산해내는 방식이에요.
네.
그런데, 어, 저희 입장에서는, 제주도의 입장에서는 이 화석연료에 의한 에너지원 자체를 줄이고 궁극적으로 없애겠다는 계획이기 때문에, 어, 재생에너지가 지금 현재는 이십 퍼센트가 돼서 전기를 소비하고 있지만, 어, 이게 좀 더 커져서 좀 더 더 많은 발전 사업자들이 제주에서 전기 생산을 해서 소득을 낼 수 있는, 이익을 창출할 수 있는 구조로 만들겠다는 거거든요.
네. 네, 네, 네.
어, 그래서 지금 속도로 가게 되면 칠십 퍼센트까지 가는데 이천삼십오 년까지만 가능하겠다고 판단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지금은 예를 들면 이제 아모레퍼시픽이라는 화장품 회사 아시죠?
네. 네.
아모레퍼시픽은 저희 제주도에 있는 한 마을 풍력발전 회사하고 계약을 맺었어요. 왜 계약을 맺냐면, 어, 그 재생에너지 풍력발전을 통해서 만들어진 재생에너지를 전량 아모레퍼시픽이 수매하겠다는 계약을 체결한 것이죠.
아.
작년에.
네, 네.
근데 그것은 알리백을 실현하려고 아모레퍼시픽이 알리백을 선언했고, 예, 어, 재생에너지로 모든, 어, 생산품을 생산해내는 시스템을 얘기하죠.
알리백이 뭡니까? 아, 그러면 생산 시설에서도 그 재생에너지를 다 이용하는 거군요.
그, 예, 그렇죠. 예. 그러면, 어, 이 화장품을 생산하는 데는 재생에너지로 생산했다는 것을 입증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되는 것이고, 이 알리백을 선언하지 않으면 앞으로 유럽 시장에는 수출하지 못하게 되어 있는 거죠.
네네.
예, 그러면 이 알리백을 우리나라의 주요 대기업들이 다 알리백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근데 다만 지금 현재는 대한민국에서 재생에너지가 충분히 생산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호주라든가 또 다른 외국에서 재생에너지를 수입하는 것을 다 계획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어, 그러, 물론 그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지만 우리나라에서 재생에너지를 더욱더 적극적으로 생산해낼 수 있다면 그럼 왜 남의 나라 가서 우리가 전력을 수입해 와요?
네, 네. 음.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다면 해야죠.
그렇죠. 네.
그런 차원에서 제주도의 도전은 저는 상당히 유의미한 도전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네. 아, 이 재생에너지 발전 비율 칠십 퍼센트까지 이제 올린다고 하셨고. 그런데 이제 그린 수소는 조금 다른 개념이죠. 그린 수소는 저게 저장할 수 있는 개념인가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이게 왜 제가 이 고민이 생겼냐면, 어, 제주도를 여행하다 보면 바람은 부는데 풍력 발전기가 돌아가지 않는, 블레이드가 돌아가지 않는 걸 가끔 볼 때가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그거 왜 그런 거죠?
근데 이게 출력 제어라고 해서 어, 재생 에너지가 너무 많이 남아도는 문제가 생깁니다.
아.
왜냐하면 우리는 해, 해저 연결선을 통해서 전기를 공급받는 양이 있는 거고, 그런데 재생에너지를 통해서 이 어, 전기를 더 추가로 공급받고 있는 건데 이 양이 너무 많게 되면, 왜냐하면 저희도는 전기를 사용하는 산업시설이 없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우리는 오히려 밤에 전기가 더 많이 필요한 상황이죠.
그렇죠.
그런데 태양광 에너지도 주로 낮에 생산이 되는 거예요.
아.
그럼 재생에너지가 남는 문제가 발생을 해요.
어떨 때는 남고 어떨 때는 부족하고.
그렇죠. 부족하는 거죠. 그래서 이 남았을 때 전기를 어떻게 할 것이냐 문제예요. 그래서 이에스에스라는 에너지 저장 장치 시설을 확보하든지. 근데 이건 비용이 좀 많이 드는 거예요.
네.
문제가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이것을 다른 에너지로 전환시켜 놔뒀다가 저장할 수, 할 수 있으면 저희가 필요할 때 쓰면 되는 거잖아요. 그게 가장 좋은 게 그린 수소를 생산해내는 겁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물을 재생에너지 남는 전기를 통해서 에이치 투 오를 에이치 투와 오로 분리를 시켜내는 거죠. 이게 이제 그린 수소를 생산해 나가는 어, 방법이 되는 거죠.
예. 이.
이것을 우리가 삼 점 삼 메가와트 실증 사업을 우리나라 산자부하고 제주도가 어, 그리고 그 에너지 관련 기업들이 참여해서 성공을 시켰단 말입니다. 작년 팔월에.
네. 네.
그래서 거기서 나온 에, 그린 에너지인 수소를 가지고 그린 수소 버스를 운행하게 된 거죠.
네. 그 그린 수소 버스가 지금 제주도에 운행이 되고 있는 어디서부터 아홉 대가 지금 다니고 있군요.
저희도 있죠. 지금 아홉 대 운행되고 있는데, 예, 지금, 아, 함덕이라는, 어, 해수욕장이 있는 마을 있죠.
해수욕장. 예.
함덕, 어, 수소 충전소가 있고요. 그 수소 충전소에서, 어, 연동의 한라수목원까지, 어, 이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아.
그리고 시월달 이후부터는 이 함덕에서, 어, 애월까지, 어, 외도까지 가는 노선을 지금 현재 준비 중에 있고요.
예. 거기 수소 버스라고 겉에 써 있어요?
예, 써 있습니다. 예.
네.
그리고 다른, 지금 물론 서울에도 지금 수소버스가 다니고 있고 울산도 다니고 있고, 어, 전주도 다니고 대부분 다니고 있어요.
음.
근데 여기에 수소버스는 그레이 수소입니다. 즉 수소를 만들어내는 과정에 이산화탄소가 배출되는 것은 그레이 수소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아, 그린 수소, 그레이 수소.
그레이 수소. 예.
그린 수소는 순수하게 재생에너지로 만든 수소.
예. 예, 예. 아주 깨끗한 오염원이 없는 수소를 얘기하는 거고, 그레이 수소는 수소를 생산하는 과정에, 어, 타-, 이산화탄소가 배출된 것을 의미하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면 궁극의 에너지원은, 어, 아무런, 어, 어, 기후 영향에 안 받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은, 어, 그린 수소죠.
네. 그렇겠네요. 근데 사실 이제 뭐 수소 경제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로 지금 수소가 지금 산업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네, 네, 네. 음.
근데 그린 수소가 뭐 탄소 배출도 없고 하니까 너무 좋긴 한데 사실은 아직은 생산 단가가 좀 높은 편이죠.
음. 네, 지금은 우리는 이제 정부 보조를 받아서 이제 진행하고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 어, 지금 시기에는 우리가 아직 그 가격을 책정하지 않았고 제주에서 생산되는 그린 수소는 저희가 무료로 국민 여러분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최근에 저희도 여행 오시는 분들 중에는 어, 수소 차량을 갖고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함덕 수소 충전소에 가시면 무료로 충전이 가능하다는 점도 말씀드리고요.
아. 그렇군요. 당분간은 무료 제공이군요.
물론 예, 당분간입니다. 그래서 이게 일정 정도 생산이 이제 본궤도에 오르게 되면 지금은 삼 점 삼 메가와트 실증 사업을 했기 때문에 하루에 일 톤 정도의 수소가 생산됩니다.
네네. 음. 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천이십육 년까지는 십이 점 오 메가와트 실증 사업을 이제 진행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네 배 정도, 어, 그러면 사, 하루에 사 톤 정도의 어, 수소를 생산하게 되는 것이고요.
음. 네.
어, 궁극적으로는 이천삼십오 년까지는 이제 대략 육십만 톤을 이제 연간 생산할 수 있는, 어, 그런 시스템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러면 예, 시작 단계죠.
지금은 완전히 시작 단계네요.
그래서 이제는 버스를 전부 다 이제 수소 버스로, 어, 교체를 해나갈 생각을 갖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청소차, 지게차, 어, 이런 모빌리티에 대해서는 수소를 적용시켜 나갈 거고요. 어, 그리고 이동수단의, 어, 효율화를 위해서 그린수소 트램도 제주에서 운행할 계획을 갖고 준비 중에 있다는 말씀드립니다.
네. 아, 그러면 수소 트램 만들면 이렇게 열차같이 타고 이렇게 저 다니는 건가요, 저희가?
아, 그렇죠. 예, 예. 지상철이죠. 일종의.
그것도 또 하나의 관광 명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저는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지금 두 가지 노선을 고민하고 있는데요.
네.
첫 번째는 제주국제공항에서, 어, 노형 로타리 인근까지 가는 노선이 준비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주공항에서, 어, 부두, 제주 부두까지, 국제항 부두까지, 어, 가는 노선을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아. 네.
그게 수익성이 나게 되면 장기적으로는 저희도 일주를 할 수 있는 수소 트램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그렇게 되려면 사실 그린 수소의 생산 단가를 또 낮춰야 되는 그런 작업들이 필요하겠네요.
네, 네, 네.
예, 언제쯤 수소 트램은 상용화가 될 것 같습니까?
어, 도시철도 기본계획이 지금 수립돼야 되고요.
예.
어, 지금 제가 볼 때는 사 년 이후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네.
지금 그린 수소 에너지 시티 조성 계획도 갖고 계시다고요?
네, 네.
예.
어, 그린 수소 에너지 시티는 지난해, 어, 국토교통부에서 발표한 사업인데요. 어, 전국의 이제 공공택지 개발 계획을 이제 발표하면서 제주도에 있는 공공택지는, 어, 오천오백 세대를 이천삼십 년까지 개발하는 사업인데, 여기에 들어가는 공공택지의 에너지원은 그린 수소로 한다는 계획입니다. 어, 그러면, 어, 전혀 이산화탄소가 배출되지 않는 살림살이, 어, 주거 생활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게 됩니다.
네. 어. 여기 사시는 분들은 모든 전기를 다 이 그린 수소를 사용하시는 거군요.
그, 그렇죠. 예. 그린 수소와 그리고 연료전지에 의한 전기를 기본 베이스로 해서 에너지원을 사용하게 된다는 거죠. 음.
네네.
그냥 막연히 상상했던 일들이 훨씬 가까이 와 있다는 느낌을 오늘 지사님하고 말씀하면서 느끼게 됩니다.
네, 맞습니다. 예.
어, 이 지금 현재는 이 제주도의 그린수소 생산이 얼마나 되고 있고 전체 에너지 생산량이 얼마나 차지를 하고 있는지요?
그린수소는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일 톤이기 때문에 아주 뭐 미미한 것이고요.
예.
어, 이천이십육 년까지도 그 사 톤이기 때문에 일일 사 톤이기 때문에 일을 사 톤 했을 때 어, 버스 육백 대 정도 예, 운영할 수 있는 능력이니까요.
네.
그런데 이거는 지금 현재 실증 사업은 정부와 같이 하는 것이고, 어, 앞으로 민간 사업자들이 수소 생산에 뛰어들 계획들을 갖고 있습니다.
네.
어, 그런 민간 사업자들이 수소 생산에 뛰어들고, 그리고 풍력 발전 사업자들도 어, 풍력 발전만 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다시 수소 생산을 해낼 수 있는, 어, 기술이 확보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러면 풍력 에너지 생산뿐만 아니라 수소 생산까지 같이 하게 됐을 때 연간 육십만 톤 이상의 수소 생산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음.
그럼 전체 에너지원의 삼십 퍼센트 정도는 어, 그린 수소로 지금 채우겠다는 목표가 이공삼오 탄소 중립 정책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네. 저희가 이제 풍력 발전 얘기를 몇 번 했습니다마는 제주도만 국내에서 유일하게 풍력 발전 인허가권을 갖고 있다고요?
네네. 아, 네, 네.
예.
제주특별자치도가 출범을 했는데요. 이천육 년 칠월 일일 출범을 했습니다. 당시에는 어, 네 개 시군 기초자치단체가 있었는데 그걸 통폐합하면서 단일광역체제로 갔고요. 그런 과정에서, 어, 사법권, 외교권, 국방 이런 주요한 국가의 기능을 빼고는 모든 권한을 제주도에 주자라는 어, 구상이었습니다.
네, 네.
어, 그런 과정에서 이천칠 년도에 여러 가지 용역을 해봤더니 어, 이 단일 경제권, 그 에너지 자립이 가능한 이 섬에 대해서는, 어, 풍력에 대한 인허가권을, 어, 줘보자라는 이제 제안이 있었던 거죠.
네, 네.
그래서 이천칠 년도부터, 어, 풍력에 대한 인허가권은 산자부 장관에서 저희 도지사에게로, 어, 권한 이양이 됐고요.
음.
어, 태양광에 대해서는 아직 산자부가 지금 갖고 있습니다. 예.
네, 그렇군요.
삼 메가와트 이하에 대해서는, 어, 저희들이 인허가권을 갖고 있고요.
네. 전 제주도가 바람이 많아서 그런 줄 알았어요.
네. <laughs>
<laughs> 워낙 제주도 하면은 삼다에 바람이 들어가 있어서 또 그런 사연이 있었군요.
네.
어, 사실 뭐 제주도에 이제 뭐 여러 가지 농산물들도 많습니다만 이런 농사에도 이 그린 수소가 활용이 되나요?
네네네. 네, 특히 제주도 농산물에는 어, 이 시설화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네.
특히 감귤 같은 경우에도 어, 노지 감귤도 있지만 보통 하우스 시설을 이제 확충해서 사계절 생산 체제로 만들어내거든요.
네.
그럼 사계절 생산 체제를 만들어내려면 어, 겨울에 가온을 해야 됩니다. 즉 열 처리를 통해서 온도를 올려주는 역할을 해야 되거든요.
음.
그럼 지금까지는 주로 이제 전기도 쓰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화석연료를 통해서 어, 가온 어, 시스템을 지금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이랬을 때 여기에 쓰여지는 전기를 재생에너지로 전환하거나 어, 아니면 이제 그린수소로 에너지를 공급하게 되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아모레퍼시픽 화장품처럼 알리백을 실현하는 감귤이 될 수 있다는 아이디어죠.
음. 네네. 아, 그렇네요. 예.
그래서 축산시설이든 어, 농업시설이든 간에 어, 에너지가 필요한 곳에는 재생에너지를 어, 투입하게 되면 어, 알리백을 실현할 수 있는 어, 그런 어, 스토리를 만들어낼 수 있다 판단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각종 농작업에 필요한 기계 설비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음. 네네.
어, 예를 들면 트랙터라든가 아니면 이제 어, 농업용 운반기, 어, 여기에도 이제 이미, 이미 농업용 운반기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이 어, 사용 후 배터리를 활용해서 재생 가능한 배터리로 전환시켜서 어, 운반 차량, 농업용 운반 차량에 실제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듯 어, 농사용 작업기계까지도 어, 수소가 적용될 수 있다면, 또 전기가 적용될 수 있다면 어, 농업을, 어, 생, 농업 생산품을 만들어내는데도 어, 더 친환경적인 음, 그런 자, 제품을 만들 수 있다는 얘기가 되죠.
음. 네네. 말씀 들어보니까 뭐 농업, 공업, 또 뭐 교통, 또 가정생활 전반에 이르기까지 이 재생에너지 또 그린수소가 다 활용이 될 수 있게끔 지금 그렇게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다는 그런 말씀이네요.
어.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음.
물론 뭐 굉장히 많은 노력이 필요할 것 같지만은 이 진짜 탄소 없는 섬이 되면은 시너지가 엄청날 것 같아요.
우선 가장 큰 효과는 어, 기업들이 어, 많이 오려고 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왜냐하면 어, 지금 에이아이 시대, 특히 어, 이 디지털 기술이 발달하면서 디지털 관련 회사들은 어, 일반적인 회사들보다 전기를 엄청나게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 전기 중에서도 특히 애플 같은 경우에는 재생에너지 전기만 쓰겠다고 선포를 해서 어, 많은 소, 전 세계 소비자들로부터 각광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럼 마찬가지죠. 그러면 재생에너지나 그린수소로 에너지원으로 하는 생산시설을 만들어내고 싶거나 운영하고 싶, 특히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에도 어, 재생에너지 전기를 필요, 사용하겠다고 지금 어, 그런 움직임들이 있는 거죠.
네.
그러면 제주도가 앞으로 재생에너지 설비 수준을 그 정도까지 높여나가면 어, 기업들이 제주에 올 수 있는 여건을 어떻게 더 잘 만들 것인지, 제주도를 어떻게 기업하기 좋은 제주도로 만들기 위한 그런 전략이 마련되고 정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음. 기업하기 좋은 도시가 또 될 수가 있겠네요.
네, 네.
이 그린 수소 하나가. 어, 그렇습니다. 이 친환경 얘기 쭉 하고 있는데 제주도 지사님이니까 오신 김에 친환경 어업하면 또 제주 해녀가 떠올라요.
네네, 네. 아, 예. <laughs> 그렇죠.
<laughs> 근데 해녀들이 지금 많이 준다고 제주 해녀들이.
예, 예.
혹시 해녀 양성 계획 같은 것도 추진하고 계세요?
어, 해녀 학교라고 해서, 어, 저희도에서 이제 양생해녀 양성 사업을 하고 있고요.
네.
어, 그런데 이제 예전만큼 그렇게 인기가 많지는 않죠.
힘든 일이죠.
예, 왜냐하면 어쨌든 목숨을 걸고 잠수를 해서 어업 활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그 목숨을 걸고 잠수 활동을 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고요.
네. 음.
또 최근에 지금 고령 해녀들께서 어, 잠수 활동을 하다가 좀 돌아가시는 이, 이 익수사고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또 계속 나타나고 있거든요.
아. 예.
예, 그런 뉴스를 접할 때마다 어, 해녀의 가족분들이 그 얼마나 걱정이 많으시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어, 해녀의 어업 활동을 통해서 소득을 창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해녀 문화를 통해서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것도 대단히 의미 있는 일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서 요즘 어, 많은 관광객들이나 우리 도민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있는 건 해녀의 부엌, 해녀의 밥상, 어, 또 그리고 해녀들의 공연, 문화 공연, 뭐 이런 부분들 직접 해녀분들께서 어, 그런 어, 참여해 주시고 프로그램을 운용해 주시는 경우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더 확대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좀 갖고 있고요. 물론 해녀 활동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어, 저희들이 연간 이백육십억 가량의 예산을 들여서 어, 해녀 활동 지원 사업을 좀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이게 세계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되어 있기 때문에 세계에서는 단 제주, 우리 이곳 제주에만 있는 문화유산이어서 어, 많은 국제사회로부터도 관심을 갖고 또 제주에 관광 오시는 많은 분들이 가장 큰 관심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 문화유산을 지키기 위한 노력도 다각적으로 해나가고 있다는 말씀드립니다.
네네. 음. 네, 문화적 접근도 참 참신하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어, 그리고 그 제주 해녀들이요, 전국 곳곳으로 다 가 계시거든요.
예. 네. <laughs> 지금 뭐 그렇죠. 제주 출신 해녀분들이 다른 지역에서 또 활동하시는 경우도 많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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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 해녀 문화를 새롭게 만들어주고 있는데, 어, 울릉도에도 있고요. 어, 경상북도, 경상남도, 부산, 어, 이쪽 해안가에는 대부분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또 외국까지 진출하시는 거 아닙니까?
예전에 블라디보스토크까지 그 제주 해녀가 어, 잠수 활동을 하러 갔던 이제 기록이 있고요.
<laughs> 예, 예. 네.
심지어 독도에 가서도 물질을 통해서 독도의 실내적 지배를 어, 입증할 수 있는 근거를 우리 제주 해녀들이 만들기도 했죠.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아마 이번 구월에, 올해 구월에 제주에서 제주 해녀 축제가 개최되게 되는데요.
네.
어, 그 시점에 전국 해녀협회가 창립되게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이천삼십오 년까지 제주도를 탄소 중립 도시로 만들겠다 선언을 하셨어요. 그래서 뭐 재생에너지, 그린 수소가 물론 지금 핵심이 되는 사업이다라고 말씀하셨지만 그 외에도 탄소 저감을 위해서 많은 애를 쓰신다고 들었습니다.
네.
나무도 뭐 육백만 그루를 심는다고 그러던데요.
네, <laughs> 맞습니다. 네, 지금 탄소 흡수를 이제 많이 해야 되니까 숲을 많이 조성을 해야 되는 것이고요.
네.
그래서 지금 한라산과 곶자왈들이 있지만, 어, 제주도 전체를 어떻게 하면, 어, 더 탄소 흡수를 많이 할 수 있도록 나무를 더 많이 심을까 고민해서, 어, 육백만 그루 심기 사업을 이미 시작해서 지금 현재까지 대략 이백만 그루 가까이가 심어져, 심, 심는 성과를 내고 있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어, 그리고 소규모 정원 사업 같은 경우에도 좀 더 확대해서 도심지가 아무래도 이제, 어, 나무나 정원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그것을 확대하기 위한, 어, 작업들을 진행하고 있고, 그리고 중앙식수대 사업을 좀, 어, 좀 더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도에, 어, 부분적으로 도입돼 있었는데 좀 더 많은, 어, 식수대를 확보해 나가는 것을 지금 진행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네.
어, 그리고 이공사공, 어, 플라스틱 제로섬 정책을 좀 펼치고 있고요. 플라스틱을 제주도에서는, 어, 재활용률을 제 높이고, 예, 사십 년요.
이천사십 년까지.
어, 그런 목표를 지금, 어, 해서, 어, 플라스틱 없는 섬 만들기 위한 다양한 정책들이, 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우도에서 먼저 시범적으로 진행되고 있고요. 다회용 컵 쓰기 운동이 가장 잘 정착되고 있는 곳이, 어, 우도 지역입니다.
네.
그래서 우도 지역에서 있던 것을, 어, 전도로 확산하고 있는 그런 시점이 되겠습니다.
네, 정말 방문하시는 분들, 관광객들, 주민들 다 협조를 좀 잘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사실 우리 국민들 많은 분들이 제주도 한 달 살이, 일 년 살이가 꿈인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저도 그래요. 저도 <laughs> 제주의 오름과 곶자왈을 너무너무 사랑하는데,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제주를 찾을 수 있도록, 청정한 특히 제주를 찾을 수 있도록 앞으로 지사님 할 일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음. <laughs> 네, 네, 네. 음. 네. 네. 네.
끝으로 한마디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해주시죠.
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어, 저희 도지사입니다.
네.
어, 국민 여러분께서 제일 사랑해주는 대표적인 관광지 제주가, 어, 대한민국의 미래를 선도하는 지역으로, 어, 나아가기 위해서, 어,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물론 더 많은, 더 좋은 환경 속에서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께서 힐링할 수 있는 섬으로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어, 최근 여러 가지 몇 가지 불미스러운 일들 때문에 제주 관광에 대한 안 좋은 추억을 가지신 분들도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제주 관광이 도약하는, 어, 계기를 위한 성장통이라, 어, 생각해 주시고요. 저희들은 더 앞으로, 어, 관광 오시는 또 여행 오시는 분들의, 어, 쾌적한 여행을 위해서 더 노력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천삼십오 년까지 탄소 중립 도시를 만들겠다고 선언한 제주특별자치도의 오영훈 도지사였습니다.